안녕하세요 여러분, 비엔나주희쌤 플루티스트 김주희입니다. 오늘은 세 번째 자세의 정석에 대해서 해볼 거예요. 플룻이 자꾸 흔들리시는 분들, 이 플룻 자체가 흔들릴 수도 있고 자세를 취했을 때 안정이 되지 않고 자꾸 흔들리고 뭔가 불안하신 분들을 위해서 한번 만들어 봤어요. 오늘 먼저 자세를 위해서 체크해야 될 부분은 보면대가 앞에 이렇게 있다고 생각하고 나의 자세가 일단 어디에 있어야 되는가 체크해 봐야 될 것 같아요. 자세를 플룻 잡는 자세를 취했을 때 이렇게 삼각형이 나와야 돼요. 앞에 보면대가 있고 나의 몸이 오른발이 뒤로 가고 어깨도 살짝 뒤로 가고 해서 이렇게 삼각형이 될 수 있도록. 그래서 플룻을 불 때 이 공간을 다 사용할 수 있어야 해요. 내가 음악적으로 표현을 할 때 이렇게 이 부분을 다 사용하면서 표현을 할 수 있도록. 자, 그 다음에는 제가 자세를 얘기할 때 항상 주는 포인트 1, 2, 3번이 있어요. 어디냐면 1번, 2번, 여기, 그리고 3번, 여기. 이건 뭐냐면요, 플룻이 흔들릴 때 왜 흔들릴까를 생각해보면은 흔들리지 않도록 안정적으로 잡아주는 포인트가 있다면 흔들리지 않는데 그 부분이 1, 2, 3번으로 제가 나눠주는 거거든요. 그래서 1번을 항상 얘기하는 부분, basis예요. 이 1번이 흔들리면 플룻을 잡을 때 2번, 3번과 상관없이 1번이 흔들리면 플룻은 흔들릴 수밖에 없어요. 그리고 tonguing을 할 때마다 흔들리는 분들, 그분들은 다 이 부분, 이 basis가 근육이 없는 거예요. 여기 자체적으로 근육이 생겨 있어야 해요. 이 부분은 플룻을 불 때 다른 근육과 마찬가지로 평상시에 말할 때나 생활을 할 때 전혀 사용하지 않는 부분이죠. 그래서 이분 자체적으로 근육을 만들기 위해서 연습을 조금 해줘야 해요. 따로 훈련을 어떻게 시켜줘야 하냐면 이렇게 아랫니로 이 부분을 안쪽으로 이렇게 긁었을 때 플룻 닿는 부분이 어딘지 확인시켜주는 거예요. 일단 나의 근육이 어느 부분인지 내 느낌을 그리고 내 근육을 어딘지 확인을 시켜주고 이 부분이 느낌이 온다, 이로 긁었을 때 어느 부분인지 느낌이 온다 싶으면 그 부분을 새끼손가락으로 이렇게 만져주세요. 그리고 이 부분 자체적으로 이렇게 힘이 생기는지 근육이 잡히는지 느껴주세요. 그러면 얘 긁은 그 다음에는 긁지 않아도 아랫니 닿는 부분, 저는 딱 이 부분에 플룻을 든단 말이에요.
그 이유는 플룻이 하모닉스 할 때 플룻 자체를 입술 위에다 이렇게 얹으면 바람 방향을 이렇게 아랫입술이 결정해줘야 되는데 플룻이 이 위에 올라와 있으면 그 바람 방향을 잡아주는 거에 방해가 되죠. 그래서 아랫입술 아래쪽에 저는 플룻을 두라고 추천을 합니다. 이 플룻 두는 부분에 자체적으로 근육이 있는지 그 부분, 딱 그 부분에 근육이 있는지 새끼손가락으로 체크해주세요. 이렇게 살살 이렇게 누르고 흔들어 주시면 이거 자체적으로 얼마나 근육이 있는지 느끼실 수 있어요. 이게 만약에 근육이 하나도 없은 상태에서 이렇게 하면 완전 많이 흔들리죠. 플룻 불 때 이 상태가 되면 안 되는 거예요. 이게 얇게 얇게 자체적으로 근육이 잡힌 상태에서 흔들려요. 볼이 귀 뒤쪽으로 당겨준다고 했잖아요. 그때 여기 아래쪽도 마찬가지로 뒤쪽으로 당겨주지 않으면 여기 이쪽 근육이 얇게 되지 않겠죠. 아랫니와 이렇게 맞닿지 않겠죠. 그래서 이 볼 근육을 귀 뒤쪽으로 이렇게 당겨주면서 여기 자체적으로 얇을 수 있도록, 이 function은 이 윗부분과 또 마찬가지예요. 여기 이렇게 들어 올리지 않고 이렇게 얇아지는 것은 이 양옆에 볼 근육이 하는 일이에요. 이 꼬리가 잘 뻐그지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여기는 릴렉스 해주시고 볼 근육이 뒤로 잡아주는 거. 이 상황, 이 근육 위에다가 플룻을 얹으면 땀이 너무 많이 나서 미끄러지는 거 이외에는 흔들리지 않아요. 땀이 너무 많이 날 때도 플룻 자체를 이 입술 아래쪽, 이 basis에다가 너무 꽉 눌러서 불지 않으면 잘 미끄러지지 않아요. 약간 띄우는 느낌. 이렇게 받치고 있지만 이 입술 아래쪽에 플룻을 얹고 있지만 이거 자체적으로 너무 세게 뒷방향으로 누르는 것이 아니라 그냥 살짝 얹어 있는 느낌이에요. 그럼 땀이 너무 많이 났을 때 그렇게 많이 미끄러지지는 않아요. 그 다음 2번, 여기가 1번이었고요. 그 다음에 2번은 항상 플룻 보시는 분들이 아파하는 부분이죠. 이 부분. 이 부분을 아픈 이유가 너무 세게 쥐려고 하는 느낌이 있지 않은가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. 그리고 아래서 위로 받친다는 느낌보다는 앞에서 뒤로 받쳐주는 느낌을 가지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이 왼손이 앞에서 뒤로 간다면 뒤에서 뭔가 또 받쳐주는 손이 있어야 되잖아요. 뒤에서는 1번, 5번 손가락이 뒤에서 앞으로 받쳐주는 느낌. 그래서 서로 이렇게 밀어주니까 전혀 아래로도 떨어지지 않게끔, 아래에서 위로 받쳐주는 느낌이 들지 않도록 해주시는 게 중요해요. 왜냐하면 아래에서 위로 받쳐준다고 생각하면 얘도 마찬가지로 아래로서 위, 얘도 마찬가지로 아래에서 위 이러면 플룻이 자꾸 이렇게 안으로 말려지거나 바깥으로 돌아가거나 이런 현상이 벌어집니다. 그러니까 그것을 방지해주기 위해서 왼손은 앞에서 뒤로, 오른손은 뒤에서 앞으로. 그래서 1번, 2번, 3번 이게 잡아주시면요, 돌아가는 것도 방지할 수 있고 이 헤드가 흔들리는 것도 <laughs> 이렇게 흔들리는 것도 방지할 수 있어요.
자, 여기까지가 자세의 정석 기본적으로 알려드릴 수 있는 그 1, 2, 3번 포인트와 보면대와 나 사이를 어떤 간격을 주어서 어떻게 이 공간을 사용할 수 있는지 알려드렸어요. 자, 그 다음에 팁 하나를 드리자면요. 악기를 이렇게 자세를 취했을 때 이 키들이 정면으로 이렇게 하늘을 바라보고 있는 게 악기한테 좋아요. 왜냐면 이 따뜻한 바람이 들어갔을 때 차가운 공기를 만나면서 안에 물이 생기잖아요. 그 물이 이 방향으로 이제 이렇게 쭉 흐르면 괜찮은데, 만약에 악기 자체가 이 키 방향이 좀 안으로 많이 들어가 있다. 그러면 여기 구멍 있죠. 이 부분과 이 부분, 혹은 이 부분이 작은 부분. 이 부분에 너무 많이 고이게 돼요. 다른 키들보다 얘네들만 항상 물이 고이니까 얘네들 키만 부식이 금방 빨리 되겠죠. 혹은 반대로 키들이 하늘 향한 게 아니고 앞쪽을 향해 있다. 그런 상황에는 이 키가 이 부분의 키에 물이 또 많이 고이겠죠. 다른 키들보다 이 키에 많이 고이면 이 키만 금방 부식이 돼서 빨리 갈아줘야 하는 상황이 오게 되겠죠. 그러니까 그 상황을 피해주기 위해서 최대한 이 정면 위에 있는 키들이 정면으로 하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시면 악기한테 좋아요. 오늘 자세의 정석 이렇게 해봤는데요. 하시다 보면은 몸에 너무 많이 힘이 들어가거나 손가락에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. 그 손가락의 테크닉, 손가락 테크닉의 정석으로는 다음 주 한번 다뤄보도록 할게요. 오늘 한 것 중에서 또 질문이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고요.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. 안녕!